제가 하려고 했는데 어제 버논이가 갑자기 사랑한다고 연락이 와서 정말 많이 놀랬거든요. 어, 갑자기 뜬금 저는 옆에서 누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. 버논이 폰으로 연락을 다른 사람이 하는 줄 알았는데 그만큼 저희가 최근에 뭉쳐서 제가 멤버들한테 솔직하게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. 어, 저 또한 팀에 대해서, 우리 세븐틴이란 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고 음, 고민을 하게 되는 시간인 것 같아서 멤버들한테 솔직하게 말을 했는데 어, 이제 멤버들이 너무나도 선뜻 좋게 안 되겠다, 우리 달마다 한번 정기 모임을 가지자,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자 라고 해서 결성되자마자 또 위버스에 제가 남겼었거든요. 그만큼 어, 저는 멤, 어, 멤버들을 사랑하고 팀을 사랑하고 그리고 캐럿분들을 사랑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캐럿분들이 모르는 어떤 상황에서도 멤버들은 캐럿들을 위해서 어, 싸우고 있고 그다음에 고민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 것들이 모여서 음, 저희가 올해 두 번 컴백해요.
우와, 우와. 역시 말 안 듣는 게 매력이네요. 말 안 듣는 게 매력이야.
네.
저희 열심히 할게요.
이야. 할 거면 화끈하게 다 말하는 것 같겠네요.
와, 진짜 당연한
아유 진짜.
뭐 이제 이 정도 연소됐으면 뭐 혼나는 거는 예, 뭐 열심히.
근데 저희가 뭐 사실 안 나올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. 야.
그리고 저는 참고로 사월에 나온 앨범이
야, 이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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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그만. 아니, 좀만 더 해주면 안 돼? 난 듣고 싶은데. 아, 우리 어.
나는, 나는 정말 난 정말 우지가 천재라는 걸 한 번 더 느꼈어.
아.
아, 나는 난 정말 이를 갈고 이 앨범의 모든 걸 다 쏟을 예정이야.
야.
멤버들한테도 얘기했어요. 나는 정말 이번 활동 진짜 너희 약속하는데, 너에게 약속하는데 정말 열심히 할 거라고. 그만큼 정말 자신
그래, 파이팅하자, 우지야.
빼셔야 되잖아요.
있습니다.
파이팅 해보자.
그리고 캐럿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앨범도 많이 나올 수 있고 음악도 어, 저희가 하고 싶은 음악, 그리고 어, 저희에게 말할 수 있는 힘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어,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도 너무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